데일리경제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성재 차장입니다. 자, 2월 12일 오늘의 마감 시황 브리핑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시장 동향을 한번 보고 갈 건데요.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 제법 강하게 올랐습니다. 특히 이제 코스피는 3%대 가까이 올랐고요. 코스닥은 1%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상승 하락 업종 비율을 보더라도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3분의 2 이상 상승을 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코스닥도 거의 900종목 넘게 상승을 해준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이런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의 상승률 차이만 보더라도 지금 이제 대형주 쪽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수급을 보면 더 정확합니다. 지금 코스피 시장에서 보게 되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엄청 쌍그리 매수로 계속해서 최근 4일 내내 외국인 매수가 지금 4일 내내 끊이지 않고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 주고 있다라는 점은 수급 자체는 긍정으로 보여지죠. 다만 저는 이제 좀 걱정이 되는 게 단기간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매도 물량이 언젠간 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필이면 이제 내일이 이제 명절을 앞두고 또 이제 연휴 전에 이제 마지막 거래일이다 보니까 내일 매도 폭탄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는 사실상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반면에 이제 코스닥 쪽을 한번 보게 되면은 이제 기관들이 매수를 해줬지만 이건 뭐 되게 유의미한 정도의 폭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코스닥 쪽은 외국인들이 어쨌든 그 매수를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떤 부담은 적은 것은 사실이고, 명절 이후에 코스닥 활성화 정책의 힘을 입어서 중소형주들로 이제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가는 타이밍이 나와주는 것을 좀 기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시장을 이끌어가는 자금은 결국에 한국형 펀드 자금들이거든요. ETF에 자금이 많이 몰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 펀드 자금이 유입이 될 때는 저평가 종목들 위주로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들이 조금 달려갈 수밖에 없는, 특히 이제 코스피 ETF에 자금이 많이 몰렸으니까 대형주들 위주의 장세가 펼쳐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고요. 오늘 이제 삼성과 하이닉스가 특히나 좀 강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매매 동향 한번 보면 지금 이제 코스피 코스닥에서는 뭐 기관은 연속해서 5일 정도 지금 끊임없이 코스피 시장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외국인들은 이제 4일 연속 코스피 쪽에서 매매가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기관 외국인 모두 다 지금 코스닥 쪽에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 뭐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요.
코스피 그리고 이제 코스닥 쪽에 대한 어떤 그런 자금의 어떤 흐름들이요. 이게 명절 전의 흐름이 명절 후에도 그대로 똑같이 이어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으셨으면 합니다. 명절 이후에는 오히려 이제 지금 이제 상법 개정 뉴스도 이제 거의 이제 소진이 될 거예요. 13일 내일이죠. 내일 이슈로부터 좀 소진이 될 테고, 그러면 금융주들 위주의 어떤 강세 흐름 시장에서 다시 한번 이제 중소형 테마로 좀 수급이 또 넘어가는 그런 계기가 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요, 외국인 기관들의 어떤 그 종목들 순매수 순매도 현황인데, 그 기관들은 금융지주나 이런 쪽을 담았어요. 여전히 담았습니다. 여전히 담았는데 외국인 쪽에서는 오히려 팔았다고요. 지금 보면은. 그죠? 외국인들의 자금이 명절 이후에 뭐 이제 기술주들로 흘러갈 가능성, 그런 시그널도 사실 오늘 조금 보여줬다라고 이제 이렇게 매매 동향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알 수 있는 부분들을 좀 힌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볼까요? 코스피 코스닥 차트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코스피는요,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고가 기준 현재 종가인데요. 5522.27포인트. 아, 정말 굉장합니다. 예, 올해 이제 JP모건 같은 경우 이제 코스피가 6000포인트가 이제 기본 시나리오라고 했는데 벌써 거의 근접해 있는 상황이에요. 정말 연초부터 좀 강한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고요. 2월 들어서 사실 1월에 어떤 흐름들을 이어가지 못하고 박스권에 갇혀 있었거든요. 네, 이 박스권을 오늘 하필 또 명절 앞두고 뚫어내는 모습이 나와줬어요. 물론 이제 오늘은 그 마이크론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전과 이제 하이닉스 그리고 2차전지 셀 업체들이 오늘 좀 강세 흐름을 이끌었어요. 근데 다만 중요한 게 내일이 이제 명절 연휴 들어가기 전 거래일이잖아요. 그래서 오전장부터 오후장까지 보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점진적으로 매도 물량이 나올 가능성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보통 명절 전에는 보통 매도하는 분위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연휴 기간 동안에 나올 수 있는 악재, 그런 리스크에 대한 선회피 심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게다가 이제 최근 발표되는 미국의 경기 지표들 한번 보세요. 소매 판매 별로 안 좋았어요. 그죠? 그리고 고용은 너무 좋아서 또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또 손상을 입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기대치를 지금 충족을 못 해주고 있잖아요. 자, 이런 상황에서 내일 밤에 미국의 1월 CPI가 발표가 돼요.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명절 연휴를 앞두고 나서 이제 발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일 이제 오후장은 확실히 이제 현금화 매도가 나올 가능성을 염두를 해야 됩니다. 다만 지금 이제 해외 증시 분위기나 코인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상대적으로 좋지 않거든요. 그죠? 오히려 이제 뭐 코스피, 코스닥이 정말 잘 가는 그런 흐름들이고, 해외 증시나 이제 코인 시장은 거의 뭐 그냥 굉장히 좀 급락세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이제 코인 쪽이나 해외 증시가 분위기가 좋으면 우리나라도 이제 명절 들어가니까 증시에서 매도를 하고 주식들 매도를 하고 해외 증시나 이제 코인 시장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외부 시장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회피성 자금이 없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예상보다 이렇게 현금화 매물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양한 어떤 그런 가능성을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코스피는 만약에 내일 조정이 나온다, 현금화 매도 때문에 조정이 나오면 이제 이 박스권 상단 지지 여부를 잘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코스닥 차트 한번 볼까요? 코스닥 차트 보면은 지금 이제 추세선 상단선에 지금 맞닿아 있잖아요. 그래서 내일 이게 현금화 매도가 나오냐 아니면 현금화 매도가 나오지 않을 거냐에 따라서 다를 텐데, 현금화 매도가 나온다면 다시 추세 상단 찍고 다시 밀리는 어떤 모습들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 자, 차트를 이제 보면 이렇게 알 수가 있을 것 같고, 우리 한번 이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다음 주제로. 자, 지수 차트를 봤고요. 오늘의 강세 업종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세 업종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 업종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이제 반도체 대표주들입니다. 자, 반도체 오늘 스몰 캡은 약했어요. 선별적으로 갔습니다. 선별적으로 올라갔는데, 반도체 쪽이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를 한번 보게 되면은 그 마이크론 재료입니다. 오늘 아침 시황 브리핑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이크론 CFO, 그러니까 최고 재무 책임자죠. 이분이 이제 HBM4 납품 실패설을 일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이크론이 9%대 상승을 했고, 다른 반도체주들도 덩달아 상승을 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아침 기준으로 2% 넘게 상승을 했고, 그 좋은 분위기 흐름이 우리 시장에 그대로 넘어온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차세대 그 고역폭 메모리 4를 납품을, HBM4죠. 이거 납품을 실패했다라는 루머에 대해서 이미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갔고 고객사에 대한 납품도 시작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번 회계연도 1분기 동안에 출하 물량이 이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했고요. 작년 12월 실적 발표 당시에 제시했었던 일정보다 한 분기 좀 빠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머피 CFO 같은 경우는요, 우리는 HBM 성과에 매우 만족한다. 그리고 고객들과 긴밀한 협업을 하고 있고, 이제 HBM4 그 세대 전환 속도도 상당히 빠르다, 이런 이야기까지도 했습니다. 여튼 지금 간밤에 소프트웨어 기업들부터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매물이 출하가 됐잖아요. 근데 그 자금이 반도체 쪽으로 조금 흘러 들어갔어요. 물론 다우존스에 있는 이제 소비 섹터로도 들어갔지만 반도체 쪽으로 좀 몰려간 흐름들이 나와줬잖아요. 이런 어떤 그 마이크론을 필두로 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뭐 사실 뭐 별 흐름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반도체 강세 흐름이 오늘 우리 시장에서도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다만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자금은 한국형 펀드 자금이라고 했죠. 그래서 대형주들 위주로만 강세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이런 대표적인 기업들의 상승률이 보통 이제 중소형 이제 종목들보다 훨씬 더 높았다라는 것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다음 강세 업종을 한번 보게 되면 우크라이나 재건이에요. 우크라이나. 자, 우크라이나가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계속해서 압박하죠. 트럼프 행정부가 러시아와의 평화협정에 대한 국민투표를 해라. 이렇게 좀 압박을 하고요. 5월 15일까지 투표 완료해라, 뭐 이런 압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우크라이나에서도 5월 중에 국민투표와 이제 대선을 동시에 실시하는 방안이 지금 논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전쟁 발발 4주년, 벌써 4주년이에요. 4주년. 그죠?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4주년인 24일, 이번 달 24일에 계획을 발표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젤렌스키 대통령 같은 경우 전쟁으로 인해서 계엄령이 선포되고 또 이제 피난민이 수백만 명이 발생했잖아요. 그리고 국토의 약 20% 정도가 지금 점령이 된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뭐 선거를 치르는 게 좀 제한된다, 불가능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전후 안전보장을 조건으로 6월 안에 평화협정을 마무리를 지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젤렌스키 대통령도 입장을 선회한 것이다라고 좀 풀이가 되고 있고요. 사실 이제 우크라이나 내부에 한번 보게 되면은 물론 이제 뭐 나라의 영토가 빼앗기고 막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지쳐 있어요. 4년 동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아들이 혹은 나의 남편이 혹은 또 나의 아버지가 전쟁터에 나가서 지금 이제 뭐 4년 내내 끊임없는 이제 그런 스트레스를 받아와서 이제 피로도가 상당히 많이 누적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불리한 조건으로라도 전쟁을 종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clears throat> 민간 설문조사들을 한번 보게 되면 이미 우크라이나의 내에 있는 70% 인구가 전쟁을 빨리 종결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바라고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다만 제가 항상 좀 이야기를 드리는 게 있는데요. 지정학적 재료는요, 변수가 너무 많아요. 변수가 많고 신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뭐 종전 이야기 이게 뭐 불과 뭐 최근에 들어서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죠? 23년도에도 바로 이제 종전에 대한 이야기 나오면서 그때 사실 재건 테마주들이 가장 많이 올랐을 겁니다. 근데 지금 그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도 지금 2년째 연장이 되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피로도가 크기 때문에 점점 더 종전에 가까워 오지만 실제 종전한 이후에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들을 보더라도 늦지 않는다. 그때 이제 비로소 이제 건설기계 쪽 캐시 플로우가 좋은, 이미 좋은 건설기계 쪽은 리스크 없이 투자할 수 있다. 요 이야기를 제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상승 종목들 보면 대동금속, 모노 E&M, SG, 대양전기공업, 대동기어, HD건설기계, 뭐 트랙터 이런 기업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SY 스틸텍, SY는 이제 modular 주택 쪽에 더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기업이고, SY 스틸텍 이런 기업들은 테크프레이트 기업입니다. 건설할 때 꼭 필요한 자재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판매하는 기업들 굳이 성급하게 볼 필요 없다. 이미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많이 뒤통수를 맞아와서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고 해서 뭐 시장을 가장 뭐 핵심적으로 주도하는 그런 테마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종전 이후에 보자, 이런 이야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오늘 강세 업종은 이제 지주사예요. 지주사 쪽인데 민주당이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골자로 한 바로 그 3차 상법 개정안을 우선 처리 법안으로 추진 중이죠. 추진 중인데 자사주 의무 소각 시 경영권 방어가 취약해질 수 있다라는 지금 경제계 또 이제 법무부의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려에 대해서 반박을 한 거예요. 야, 그러면 코스피 2500으로 가자는 주장이냐? 뭐 이렇게 좀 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어쨌든 지금 자금이 뭐 부동산 쪽에서 증시 쪽으로 조금 몰려가는 그런 그 분위기도 만들어지고 있고, 정부 차원에서 value up 정책 내러티브가 글로벌 투자자들에게도 지금 인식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일본 사례가 앞에 선례가 존재하기 때문에 야, 이거를 놓친 이제 글로벌 뭐 리테일 투자자들이 야, 지금 한국 증시 들어갈 때야 이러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이런 어떤 그 value up을 철회하는 이런 우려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강하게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증시 상승에 지금 현재 여당, 집권당은 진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민주당이 K 자본시장 특별위원회에서 위원장을 맡고 있는 현재 오기형 의원이요. 이분이 이제 전일 국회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요. 3차 상법 개정안에 관련해가지고 경영권 방어의 공백이 있고 그리고 이에 대한 대체 방안을 논의할 필요가 있다는 취지의 이런 법무부의 자료를 거론을 하면서 이거를 정면으로 좀 반박을 했다. 이게 이제 공식적인 내용입니다. 자, 중요한 게 오는 13일, 내일이죠, 내일. 법제사위원회에서 3차 상법 개정안을 주제로 해서 입법 공청회를 개최를 합니다. 쟁점 항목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자사주 소각이거든요. 그래서 취득한 자사주를 1년 이내에 다시 재소각을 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지분 가치, 지분의 어떤 희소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죠. 자, 중요한 게 이미 보유 중인 상황. 그러니까 이게 시행이 되기 전에도 지금 현재 보유 중인 자사주들도 포함이 되는 소급 적용 구조입니다. 이게 매우 중요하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이렇게 되면 자사주 보유한 기업들을 되게 잘 봐야 돼요. 부채 적으면서 자사주, ROE가 높으면서 자사주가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주목을 해야 됩니다. 특히 지주사들 주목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뭐 지주사들, 뭐 금융주들, 뭐 은행주들 올랐습니다. 이렇게 제법 강한 어떤 흐름들을 보여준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흐름들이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명절 이후에는 그 외국인들 투자자들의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는지는 좀 봐줘야 돼요. 왜냐면 이게 sell on news가 나올 가능성은 있잖아요. 어느 정도 이런 기대감이 선반영된 측면이 있고, 이것들은 이제 중장기적으로 다시 한번 또 sell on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기술주들과의 어떤 시소 게임이 지금 만들어지는지를 봐야 되고, 신규 예탁 자금이 만약 계속 늘어나는 상황이 오면은 기존의 걸 팔고 다시 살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같이 가는 그림이 또 나와줄 수도 있는데요. 그런 어떤 동향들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내일 CPI가 또 중요할 것 같고요. 매크로 분위기, 뭐 유동성 분위기가 어떻게 되는지 잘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특징주는 딱 한 종목 가져왔습니다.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가요, 지금 보게 되면은 작년 매출이 현재 보시면은 5,767억 원 정도, 이걸 이제 반올림하면 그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냐면 1980년 창사 이래 한미반도체의 최대 매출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신고가 갈만하죠. 갈만하다라고 보고요. 사상 최대치가 최근에 그 2024년이었는데 이때 5,589억 원대였거든요, 매출이. 근데 이때보다 3.2% 증가를 한 거고요. 전년도에 이어서 2년 연속 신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영업이익을 한번 이게 보게 되면은 2,514억이죠. 전년 대비는 근데 영업이익은 1.6% 감소를 했고요. 영업이익률이 근데 되게 높잖아요. 43.6% 정도입니다. 자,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지금 이렇게 실적이 좋을 수 있었던 이유는요, 그 HBM 제조에 필요한 TC본더예요. TC본더. 이 TC본더 시장의 매출 성장이 기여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뭐 3분기인데 전년도 25년도 3분기인데 그 전년도 대비해서 24년도 대비해가지고 벌써 수출액이 3분기 결산으로만 해도 전년도를 벌써 넘어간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컨센서스도 굉장히 좋게 잡히고 있습니다. 올해 실적 퀀텀 점프가 있을 예정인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이제 5% 이상 지분을 또 보유하게 돼가지고 이번에 공시가 또 나왔습니다. 5% 이상 보유를 하면은요, 이제 지분 공시를 해야 돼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전반적으로 한미반도체 흘러가는 흐름이 굉장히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한미반도체의 그런 어떤 성장, 매출을 견인하는 것은 말 그대로 TC 본더 쪽이에요. 현재 한미반도체의 TC 본더 시장 점유율이요, 71.2%입니다. 글로벌 1위고 2위와 격차가 어때요? 세메스랑 격차가 엄청나죠. 그래서 한미반도체 없이는 후공정 안 돌아간다 이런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TC bonder 시장 같은 경우는 2025년부터 2030년까지 연평균 13% 정도 성장할 거라 그래요. 이게 결국에 뭐예요? 그러니까 한미반도체의 성장이 담보가 된 거라는 거예요. 자, 한미반도체는 작년에 2025년에 6세대 HBM4 생산용 TC bonder 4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는 HBM5랑 HBM6 생산용 그 wide TC bonder를 출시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장 점유는 이게 이제 디폴트 값으로 저는 될 것 같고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면 너무 독보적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특히 올해 말과 내년 초 양산 준비를 앞둔 7세대 HBM 있죠. HBM4E에 대한 적합한 새로운 TC bonder 수요가 크게 확대될 거다. 이게 이제 올해 전망되는 컨센서스입니다. 이렇게 되면 26년도에서 27년도에도 창사 이래 최고 실적을 계속 이어갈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증권사 guidance도 넘어갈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자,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데이터 센터 앞으로 계속 늘어나잖아요. CAPEX 투자 줄어들 리가 없죠. AI 산업이요. 지금 어떻게 지금 현재 산업이 이제 AI라는 기술과 접목이 잘 되어 있는 상황인가요? 지금 봤을 때? 전혀 아닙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AI는 뭐예요? 그냥 LLM 모델이잖아요. 그냥 GPT 뭐 이런 챗GPT, 뭐 딥시크, 뭐 제미나이, 퍼플렉시티 이런 것들인데 이게 AI는 아니죠. 이건 말 그대로 언어 인공지능 모델 LLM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AI라는 기술이 현재 이제 기존의 어떤 전통 산업과 어떤 형태로 결합이 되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어떤 이제 생산성이 만들어지고 어떠한 그 비즈니스 구조가 만들어질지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enterprise 과정이 들어가 줘야 될 텐데 아직 구체화가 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기업들도 몰라요. 어떻게 이제 어떤 산업이나 어떤 비즈니스 모델들이 나올지 모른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잘 모를 때, 불확실성이 클 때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에 대한 투자 계속 될 겁니다. 그럼 데이터 센터에 뭐가 들어가요? GPU가 많이 들어가고 GPU 수요가 많아지면 당연히 HBM 수요가 당연히 많아지고, 그럼 TC bonder 수요가 당연히 많아지고, TC bonder 쪽의 시장 점유율이 전 세계 71%를 차지하고 있는 한미반도체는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가 우상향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제가 너무 낙관적으로 이야기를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한미반도체 차트를 한번 볼까요? 자, 한미반도체 한번 차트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자, 보시면 뭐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어요. 계속 우상향해서 올라가고 있고, 시가총액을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한 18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어떤 이익 기준이나 이익 전망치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반영이 돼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만, 저는 그 올해 하반기, 상반기 때는 특히나 그 반도체주들이 어떤 이제 AI 산업 성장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글로벌 유동성이 증가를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 그 모든 기대감이 다 반영되지 않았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반기까지는 좀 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한미반도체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와 같이 올해 상반기는 내내 어떤 흐름이 좋을 가능성을 저는 보고 있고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종가 흐름을 한번 보세요. 종가 흐름. 자, 종가 흐름 보시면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종가 흐름. 그죠? 이거 선을 좀 이제 길게 보겠습니다. 갈색으로 두고요. 5포인트 정도 보면은 이 구간이잖아요. 지금 종가상 보면은 사실 종가상 신고가예요. 그래서 신고가에 이미 이제 돌파를 하고 막 올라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쉽게 매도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추세를 길게 끌고 가다가 나중에 이제 어떤 이런 정규 추세를 좀 이탈하는 그림들이 나왔을 때 요 이제 내러티브가 끝났다, 이제 마무리가 되는 단계다라고 했을 때 매도를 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주목해야 될 업종, 종목 보는 게 뭐냐? 저는 진짜 증권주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증권주. 자, 증권주에 대해서도 최근에도 이틀 전인가요? 한번 제가 이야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 증권주를 왜 잘 봐야 되냐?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어요. JP모건이 올해 그 코스피 정도, 코스피의 연말까지 목표를 어디로 보고 있냐면 기본 시나리오는 6,000포인트고요. 최대 시나리오가 얼마다? 여기 위에 제 기사를 가져왔죠. 7,500포인트예요. 7,500포인트. 자, 근데 왜 이런 근거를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뭐 메모리 사이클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한국 증시가 작년도 흐름 좋았잖아요. 근데 연초 흐름 보세요. 지금 연초에도 좋죠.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이런 어떤 그 트렌드, 이런 흐름들이 이어져 가고 있는 게 연초 흐름 보니까 이게 여전히 올해도 좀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여전히 최선호 시장이다. 그리고 이제 산업 자체가 지정학적인 어떤 배경에 의해서 구조적인 어떤 강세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이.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코스피가 7,500포인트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45%에서 50%, 물론 최근에 또 상승을 했으니까 그 상승분을 제외하고 작년 종가 대비 45%에서 50% 추가 상승할 수 있다, 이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현재 국내 증시에 상장된 그 ETF에 김 부장도 샀다더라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자, 어느 정도로 지금 자금이 몰렸냐면 순자산 총액이 지금 9일, 그러니까 3일 전 기준이죠. 3일 전 기준으로 354조 7,392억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난달 1월 5일 있잖아요. 이때가 303조 대거든요. 그러니까 더 올랐어요. 50조가 그냥 더 늘어버린 거예요. 한국형 펀드 자금에. 그래서 1월 시장이 그렇게 좋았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 증시에 기회가 많다라고 이제 보는 자금들이 결국에 시장을 끌어올리는 거고, 그 거래 대금이 늘면 당연히 구조적으로 증권사의 수익 구조가 좋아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의 수혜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게 이제 그런, 즉 시장이 좋으면 증권주는 올라간다. 그러니까 거의 ETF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주목하고 있는 제가 종목 중에 하나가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저는 세 가지 포인트를 놓고 미래에셋증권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요. 우선 미래에셋증권 실적이 이번에 잘 나왔어요. 세전이익이요. 세전이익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세전이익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2조 800억 원 정도 나오죠. 2조 799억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반올림하면 2조 800억 원인 정도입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 약 70% 정도, 그죠? 약 70% 정도 증가를 했고요. 당기순이익도 뭐 1조 5,935억 원, 반올림하면 6억 원 정도 되겠네요. 영업이익이 이제 1조 9천억 원, 그죠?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전년 대비 각각 뭐 72%에서 61% 정도 이렇게 좀 성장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순이익 기준으로도 역대 최대죠. 연간 연환산 그 ROE, 그 자기 자본 이익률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22.4%로 3분기 연속 10%대로 유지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해외 법인 글로벌 비즈니스도 이거를 개시하고 나서, 해외 비즈니스 개시를 하고 나서 역대 최대 실적이에요. 해외 법인 세전이익도 지난해 대비 200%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집계를 하면 반올림하면 이제 5천억 원 정도 됩니다. 이게 또 전체 그 매출 비중의 24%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형 펀드 정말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 포인트, 상법 개정 이슈가 있잖아요. 자사주 의무소각, 그것도 1년 안에 의무소각 해야 되는데 동사가 이제 자사주를 23.19%나 보유 중입니다. 23.19%. 그 소각되면 20% 프리미엄, 그 주가가 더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3차 상법 개정안에 대한 수혜주이기도 하고요. 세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스페이스X입니다. 스페이스X. 그러니까 이제 미래에셋 그룹 같은 경우 이게 지금 나오는데 유안타증권에서 나왔는데 스페이스X 상장까지 추가 상승 요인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왜냐면 미래에셋 그룹이 22년도 7월이랑 이제 12월에 그리고 또 이제 23년 6월에 이게 총 세 차례에 걸쳐서 스페이스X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2024년, 이게 재작년이죠. 이제 재작년 12월에 공개 매수에서는 그 스페이스X가 현재 3,500억 달러 정도 그 가치를 좀 인정을 받았고, 이때 미래에셋 증권의 장부 가격이 6천억 원 정도로 추정된다라는 이야기 있었거든요. 이제 근데 그러면은 보세요. 22년도 전후로 1,400억 달러에서 3,500억 달러로 2.5배 정도 증가를 한 거예요, 장부가 가치가. 근데 지금 이제 현재 2월 기준으로 보게 되면 스페이스X가 현재 1조 달러 가치 전망 나오고 있잖아요. 점점 올라가고 있고, 그러면 이거를 좀 감안해 봤을 때 미래에셋증권의 장부 가치가 1조 6천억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더 부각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호재가 현재 미래에셋증권을 좀 가격을 좀 떠받치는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차트를 이것도 한번 봐야겠죠. 미래에셋증권.
자, 보시면 너무 높아 보여요. 막 높아 보이죠, 차트가. 근데 이제 따지고 보면 요 박스권이라는 그림이 있었잖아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이게 박스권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래서 이제 돌파해서 돌파 지점으로부터는 뭐 두 배도 상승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시장이 이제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은 증권주는 어때요? 시장 정도를 따라간다. 근데 미래에셋 증권의 회사는 뭐다? 여기서 자사주도 20% 넘게 보유하고 있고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 성장에 대한 어떤 모멘텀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 지금 IPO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재료가 더해졌기 때문에 자사주 보유 모멘텀과 이제 이런 어떤 그 스페이스X 모멘텀을 더 더해지기 때문에 시장이 올라가면 미래에셋증권은 더 올라간다. 이런 어떤 그 내러티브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물론 이걸 단기적인 시간에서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이런 구조를 한번 좀 잘 보자, 공부 차원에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왔고요. 2월 10일 오늘 마감 시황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시황 브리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